에스피와이, O, 메인, T, 브이제트, 에스피에이치디, 케이오, 브이와이엠 이렇게 가지고 있고, 그리고 오리온 관련해서 삼십이 주 입고되었습니다. 리얼티 인컴 쪽에서 나왔고요. 이거 나오면서 한 백육십 달러인가 수수료로 나갔습니다. 에스피와이가 이십삼 달러 정도 나오고 있고요. 분기배당이고, 리얼티 인컴이 육십사 달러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배당률이 약간 올라갔죠. 추가 매수한 것도 있고요. 메인은 이 점 삼이 달러. 이거는 초반에 사놓은 거였는데 그 이후로는 수량은 안 늘렸고요. T는 이백십오 점 구 달러. 이거는 열 주에서 이십 주 정도 약간 늘렸습니다. 브이제트는 이십이 점 팔오 달러. 요즘 계속 조금씩 조금씩 하락하더라고요. 이거는 배당 받는 대로 이것도 한 주, 두 주씩 계속 매수했고요. 에스피에이치디는 십오 점 오육 달러. 이것도 월배당으로 나오는 건데 초반에 사놓고 그 다음에는 수량은 늘리지 않았습니다. 그 다음에는 사 점 오구 달러인데 이거 스타벅스인 것 같습니다. 스타벅스도 초반에 다섯 주인가 열 주인가 사고 그 다음에 계속 안 샀고요. 이것도 상당히 많이 상승을 해서 플러스가 좀 많이 됐고요. 수량은 얼마 안 되는데 케이오도 초반에 사고 수량은 그대로입니다. 팔십팔 달러 정도 되고요. 브이와이엠은 일 점 이칠 달러. 이것도 마찬가지로 수량은 처음에 두 주인가 세 주인가 몇 주 안 샀고요. 세 주 이상인 것 같은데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국내 주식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이득이 나면 계속 팔게 되더라고요. 요즘에는 뭐 이득이 나는 게 별로 없어서 그렇긴 한데, 해외 주식 같은 경우는 거의 신경은 쓰지 않고요. 중간중간 한 번씩 뉴스나 기사 보고 있고요. 그리고 하락할 때 일부 조금씩 매수는 하고 있고, 배당 나올 때 역시 매수하고 있습니다. 생각처럼 좀 많이씩은 매수는 안 되는 편이고요. 리얼티 인컴을 매월 한 백 달러 정도 나오게 만들고 싶긴 한데 생각처럼 실행이 잘 옮겨지진 않습니다. 다음에 일부라도 하락장이 오면 그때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. 그때 또 봐야겠죠. 들어갈 수 있을까요? 좀 시간이 일 년, 이 년 정도 되다 보니까 저 자체가 좀 주식에 신경을 좀 안 쓰는 그런 게 좀 나을 것 같아서 실제로 또 안 쓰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리얼티 인컴 같은 그런 주식이나 에스피와이나 에스피에이치디, 뭐 코카콜라 뭐 이런 거 위주로 좀 수량을 늘려볼 계획입니다. 일단 우선적으로 지수 추종하는 거 두 가지를 우선적으로 하고요. 확실히 신경을 안 쓰는 게 수익이 높은 것 같습니다. 다음에 또 공유하겠습니다.